굉장히 이게 그 목대가 굉장히 부드럽구나. 왜냐하면 제가 자를 때 이게 목대가 이렇게 검게 변했기 때문에 굉장히 질길 줄, 그러니까 힘이 들, 그, 그 목재를 딸, 자를 때 힘이 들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잘 잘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들이 목대가 수분이 굉장히 많구나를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목대를 자르고, 어, 이제 이, 이, 이 미니 염좌를 정리를 딱 하고 난 다음에, 어, 한, 한 이틀 지났나? 근데 갑자기, 아, 그럼, 그러면 얘 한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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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가지에다가 이렇게 어떻게 뭐 다른 방법이 없을까를 제가 호기심이 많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그 칼, 어, 그 칼로 이 반을 이렇게 자른 겁니다. 요 반을 잘라서, 어, 이 허브, 지금 제가 이 허브를 여기다 꽂아 놨잖아요. 근데 이틀이 지났습니다. 근데 만약에 얘가, 음, 맞지 않으면 아마 시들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너무 이 초록초록하고 마치, 어, 지가 <laughs> 여기서 살아있던 애같이 이렇게 싱싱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, 어, 제가, 어, 어저께 올린 영상에서 그 무음 처리가 된 게 저도, 어, 그 편집을 하면서 그, 그 문-, 무음 처리된 거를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 올리고 나니까 그렇더라고요. 근데 여기도 제가 이제 목대가 있는 허브를 심었잖아요. 근데 얘도 어머 너무 싱싱합니다. 어, 그러니까 거의 이틀이 지났잖아요. 오히려 오-, 오늘 또 이거를 보여드리는 게 오히려 또 나, 낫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, 음, 도전? 자, 여기서 자, 염좌에 허브가 났다? 과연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고요. 또 얘가 과연 여기서 뿌리를 내릴지 아니면 여기서 영양분을 얻어먹고 잘 살지 매우 궁금합니다. 지금 염좌잖아요. 요, 요거는 장미 허브입니다. 그래서 어, 엊그저께 어, 화면에 잡히지, 어, 잡히지 않은 게 아니고 무음 처리가 돼 갖고 음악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여드립니다. 아, 정말 모르겠습니다. 이거 정말 어, 이거 성공하면 또 다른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여기뿐만 아니고 또 다른 데까지요. 네. <laughs> 어, 자, 자, 그래서 저번에 어, 영상에 어, 그, 이, 어, 우, 이거 뭐야, 이게, 얘가 뭐죠? 염좌에 장미 허브를 접목시킨 부분을 스, 설명이 좀 어, 무음 처리돼 갖고 못했던 부분을 지금 말씀드렸고, 자, 이틀이 지났고 한 사흘 지나면 얘가 굉장히 힘이 없어야 되잖아요. 살지 못하면. 근데 너무 힘이 있고 생, 생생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래서 한번 음, 어떻게 되는지 음, 앞으로 좀 지켜볼 것이고요. 어, 제가 어저께 음, 어, 이제 가을이 왔고 햇볕도 좋은 데다가 하늘도 높고 구름도 높고, 그래서 어, 그, 그 이거 이거 덮었던 거 뭐죠? 덮은 거, 그 그거 덮은 거를 두 겹에서 한 겹으로 줄였다 그랬잖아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실수했습니다. 그것도 애들 상황에 맞춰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음, 그, 어, 두 겹짜리 그 망을 한 겹으로 줄여서 이렇게 해놨더니 역시 햇볕을 못 받던 아이는 이렇게 타더라고요. 탔죠? 이렇게 탔잖아요. 요것도 막 탔습니다. 그래서 어, 정말 필요한 거는 어, 다육맘의 얘기만 듣고 어, 어, 저 키미의 여가생활님이 이제 가을이 왔다고 어, 베란다에 어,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한테 그런 망을, 어, 그러니까 그, 이 덮, 덮개 씌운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두 겹에서 한 겹으로 줄였구나 생각하고 본인도 막 따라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아이들에 따라서 틀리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좀 내놨었고 또 적응도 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, 어, 그름망을, 어, 두 겹짜리를 한 겹으로 아, 했더니 역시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음, 정말 중요한 것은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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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것은 아무리 누가 얘기하더라도 본인의, 음, 그 환경, 적응 상태, 어, 그런 거를 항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자, 그래서 제가 오늘은, 어, 어저께 올렸던 영상, 엊그저께 올렸던 영상이죠. 어, 염좌에 이렇게 접목을 했더니 지금은, 어, 너무 싱싱하죠. 아, 근데 요 염좌에 이렇게 자구도 쪽쪽쪽 나오고, 그런데 여기에 허브가 나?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성공하면 특허를 내시죠? <laughs> 뭐 특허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, 음, 조금 그 뭔가 좀 도전하는, 변화하는 그런, 어, 모습을 여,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고, 또 이렇게 합식을 해놓은 아이들, 저번에 이거 제가 이제 합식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. 요런 아이들은, 어, 만약에, 음, 합식을 안 했더라면 큰 화분에 두 가지의, 아니, 그러니까 두 가지가 아니고 한, 한 개가 두 개가 심, 두 가지가 심겨 있었잖아요. 그러면 자리, 자리도 많이 차지했을 거고, 어, 그런데 하나로 딱 합식해 놓, 해 놓은 상태에서 지금 아직은, 어, 제가 물을 안 줬습니다. 음, 근데 요, 요렇게 풍성하게, 음, 자랄 수 있게 한다는 거, 이것도 또 어떤, 어쩌면은 또 팁이 될 수 있잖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제가, 음, 굉장히, 음, 아이들을 참 오래 키우기도 했고, 응? 어, 그랬는데, 어, 저는, 음, 다육이를 키우는데 목적도 있지만, 예쁘게 하는데 목적도 있지만, 또 어떤 그 이렇게 키웠더니 어떻게 되더라. 예를 들어 녹소토와 저곡토만 심었는데도 잘 자라더라. 뿌리 잘 내리더라. 이런 그 연구정신, 창의력, 어, 창의력, 어, 그거는 저, 제가 저를 너무 칭찬한 것 같죠? 어, 그런 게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음, 앞으로도 좀, 음, 예쁜 거는 물론 기본이죠. 그렇지만 앞으로도 더 연구하고 여러분한테 여러분이 몰랐던 그런 거 도전해서 어? 여러분한테 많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요 마리아 금입니다. 예쁘죠? 요거는 거의 반그늘에서 키웠고요. 요거는 주피터 금입니다. 다 너무 예쁘죠? 근데 얘가 상할까봐 전전긍긍하고 반그늘에 뒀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네, 요것도 주피터 금입니다. 같은 주피터 금인데도 여기 반이 금인 애도 있고 그렇습니다. 요것도 주피터 금입니다. 마리아 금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어, 좀 음, 제가 실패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어, 실패를 했는데 과연 어떻게 음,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어, 겪었는지, 성공했는지, 또 어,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, 그런 음, 연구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참고하시고요. 음, 또 어, 좋은 모습, 음, 발전하는 모습으로 어, 여러분한테 음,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요거 신데렐라입니다. 어, 요렇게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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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죠? <laughs> 요거 요거 네, 요런 식으로 음, 자구가 납니다. 어, 앞으로 어, 정말 뭔가 뭔가 있는 음, 좀 내용이 있는 음, 그런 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시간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다음 영상으로 어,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